네, 34번 지문입니다. 여기는 지금 그 앞에 비동사 is하고 expecting이 결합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is하고 expected가 결합되는 구조죠. Expecting은 능동 구조고요. expected는 수동 구조인 거죠. 만약에 능동 구조라고 한다 그러면은 기대하다 그러면은 기대하는 그 내용이 나와야 되겠죠. <clears throat> 자, 봅시다. 오늘날 Global Sales of Male Grooming Products, 남자들의 화장용품이죠. 화장용품이 그 판매가요. 전 세계적인 판매가 bring in billions of dollars a year. 1년에 수십억 달러에 이른다는 말이고요. 그래서 그리고 그 산업이 slow down 그러면 속도를 늦추다라는 말 그 의미를 하고요. 그래서 그 업계가 속도를 늦출 것 같지 않다라는 말이죠. 근데 the industry가 뭔가를 예측하는 그런 관계는 아니고요. 예견이 되는 상황으로 가야 돼요. 예상된다. 수동 관계가 맞겠죠. 그리고 그 업계가 속도를 늦출 거라고 예견되지는 않는다. 이런 말이 되겠죠. 그래서 영어에서는 이런 그 능동 구조, 그 다음에 수동 구조가 굉장히 그 중요하게 쓰입니다. Modern man's interest, 전치사 구조, 주어 동사를 찾는 문제에서는 이렇게 전치사구는 묶어내버리면 됩니다. 앞에 interest, 이 명사 하나만 잡아내셔야 돼요. 주어 찾을 때는. 그리고 여기가 이제 단수니까 단수 동사 is를 써야 되는 거죠. 예. 자, 그 다음에요. that과 what을 구별하는 문제인데요. 뒤에 comprised라고 하는 동사가 있으니까 어찌됐든 여기 이제 주어가 와야 된다는 얘기고요. 뒤에 그 make a box라고 하는 선행사가 있으니까 what을 쓰면 안 되죠. 그러니까 that을 써야 되겠죠. 예. 자, 그 다음에도 that과 what을 묻는 문제인데요. The eye creams, facial masks and moisturizers, 이것들이 전부가 다 뭡니까? 선행사죠. 그러니까 what은 안 되죠. 선행사를 포함하고 있으니까. 자, 그 다음에요. 이때 <clears throat> 여기서도 that과 what을 묻고 있는 문제인데 began이라고 하는 역시나 그 동사가 뒤에 왔으니까요. 예. 선행사가 또 one이라고 하는 선행사가 있죠. 그리고 이 one이 가리키는 것은 아이디어를 의미하겠죠. 예. 그러니까 관계대명사 what은 올 수가 없다. 여기서 이게 동사가 있죠. 예를 들면은 예. 동사가 있으니까 이 that은 무슨 격입니까? 목적격이죠. 주격 아닙니다. 여기 man이 주어가 있으니까요. 근데 여기는 began이라고 하는 동사는 있는데 뭐는 없어요. 주어는 없으니까 that이 주어 역할을 한다. 그래서 주격 관계대명사 that인 거죠. 예. 35번에서 뵙겠습니다.